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동경희대병원 H로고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평소랑 다르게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올해 건강검진, 국가검진을 받았는데 폐 음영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음영이 생기면은 무조건 한번 진료를 봐야 된다고 해서 일단 저희 이 호흡기내과에 찾아왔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저선량 CT를 찍어서 실제로 폐에 진짜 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게 우선이거든요.
네.
A few moments later.
오늘 저희 CT 검사 끝나고 나서 진료 다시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선량 CT에서 특별한 게 없으면 괜찮다고 보셔도 돼요. 특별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교수님.
네네.
네, 저희 이렇게 이제 진료 다 받고 자리 옮겨가지고 저희 교수님께 조금 더 정확하고 좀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이제 진료실에서 저한테 폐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음영이 보였다, 이제 엑스레이 보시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이제 CT 결과에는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이제 괜찮다라고 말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음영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림자 비치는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좀 어떤 건가요?
일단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제 검진이 뭔지를 조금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프거나 이상이 있으면 진료를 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건 이제 아파서 가는 거고, 검진은 뭐냐면 아프지 않은데 정기적으로 혹시 내 몸에 이상이 있을까 하고 보는 게 검진이에요.
네.
검진을 해서 엑스레이에서 찍었을 때는 이걸로 많은 걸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사진이 정상인지 아니면 뭐 조금이라도 이상 소견이 보이는지를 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멀쩡한 사람을 검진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자세하게 본다.
네. 네.
조금 세게 줘요, 결과를. 그래서 우리가 음영이 보인다는 거는 정상 폐라는 게 있고요.
네.
정상 폐 사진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폐는 까맣게 나오고 여기 갈비뼈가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보이죠.
네, 네. 네.
그거 외에 다른 점 같은 게 있거나 그림자가 보이면 비정상적인 음영이 보이니까 한번 진료를 받아보세요 라고 판독이 나가는 겁니다.
왜 이런 게 발생을 하는 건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엑스레이가 이제 일반 분들은 엑스레이 찍으면 되게 많은 정보를 준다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정확한 검사는 아니에요.
네.
가장 간단하게 사람 몸이 입체잖아요. 근데 엑스레이는 3D로 찍는 게 아니라 2D로 찍는 거예요.
네네. 그쵸, 네.
그러니까 앞뒤로 이렇게 압축해서 찍다 보니까 다른 것도 있는데 그게 막 겹치면 점처럼 보일 수도 있고 음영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환자 오시면 말씀드리는 게 엑스레이에서 이런 음영이 보이지만 뭐가 있어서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아니 폐는 깨끗한데 다른 게 겹쳐서 저렇게 찍혀서만 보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걸 감별하기 위해 저선량 CT를 찍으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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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에서도 똑같이 이제 음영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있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동전 같은 게 보여요.
네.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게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 폐의 결절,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이제 폐암 같은 게 생겨서 보이는 경우도 있죠.
네네. 네.
이제 그걸 CT를 찍으면 뭐 CT도 100% 정확한 건 아니에요.
네.
아, 이게 진짜 이 폐에 있는 거고 정말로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있는 거다.
네네.
아니면 아, 그런 거 없는데 이런 혈관이나 뼈가 겹쳐서 보이는 거다.
네.
아니면 이제 뭐 옛날에 알아서 뭐 돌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 석회화가 있는 거다. 이 정도로 이제 구분할 수가 있는 거죠.
아.